잘 듣는 아이가 말도 잘한다. 1. 영어 노래부터 듣기 시작하기. 영어는 무조건 듣기 listening부터 시작해야 한다. 언제 시작하든 듣기부터 시작을 해야 아이들이 말하는 영어를 할 수 있다. 영유아기에는 sound book을 많이 구입하고 아이들이 즐겁게 따라 부를 수 있게 한다. 나도 처음에는 다양한 sound book을 통해서 영어 노래, 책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 아이들이 가장 쉽고 재미있게 영어를 접하는 방법은 동요를 즐겁게 따라 부르는 것이다. 나는 아이들과 어디를 가든 함께 노래를 듣고 불렀다. 이것은 일상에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영어를 노래처럼 인식하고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영어의 노출 순서는 노래, 동요, 마더 구스, 크리스마스 노래 등 책, 그 다음은 영상물 순으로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이 순서가 언어로서 영어를 흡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영유아기의 아이들이 노래를 듣고 따라 부르면 뇌 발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감성 지능을 높일 수 있고 책의 그림을 함께 보면 재미있는 스토리로 기억을 하게 되어 장기 기억으로 남는다. 2. 영어 듣기의 방법. 우리 아이들이 경험한 영어 듣기의 방법은 흘려듣기, shadow reading, 집중 듣기, mimicking 방식이었다. 흘려듣기는 노래 위주로 매일 아침부터 배경 사운드처럼 아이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였다. 아이들이 다른 놀이를 할 때도 영어 동요를 들을 수 있도록 하였다. 아이들이 잘 듣지 않더라도 계속 노출했다. 1시간 정도 노출이 되면 다른 놀이를 하면서도 노래를 따라 부르게 되는 시기가 온다. 반복해서 아이들이 완전히 익힐 수 있을 때까지 노출하였다. 읽기를 시작할 때는 shadow 읽기와 집중 듣기를 했다. Shadow reading은 한 줄씩 따라서 읽는 것이다. 이것은 아이들이 발음을 정확하게 듣고 따라서 하는 방법이므로 읽기를 시작할 때 매일매일 하였다. 집중 듣기는 연필이나 하이라이트 등을 이용하여 단어를 하나씩 콕콕 집어가면서 듣는 방법이다. 영어책 레벨이 올라갈수록 처음에는 아이들이 책의 두께에도 부담을 느낄 수 있으므로 아이가 적응할 때까지는 하루에 한 챕터씩 진행하고 익숙해진 후에는 아이가 원하는 만큼 진행하였다. 이때쯤 되면 엄마가 말하지 않아도 아이가 책의 내용에 빠져서 끝까지 집중해서 듣고 싶어 한다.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읽기와 듣기의 속도가 같아진다. 음원의 속도보다 빨리 읽을 수 있을 때는 혼자 읽기 독립을 하면 된다. 마지막으로 mimicking 방식이 있다. 원어민의 영상을 볼 때 아주 유용하다. 영어 영상을 보면서 원어민의 다양한 표정과 행동, 감정이 들어간 문장을 똑같이 따라서 말하는 연습은 원어민처럼 발음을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게 한다. 이 방법은 동화 구연하듯이 원어민의 발성과 억양, 제스처를 똑같이 따라하는 방법이다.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다. 원어민들은 상대적으로 감정 표현들이 얼굴에 많이 담겨있고 똑같이 따라하다 보면 영어를 받아들이기가 쉬워진다. 애니메이션보다는 원어민이 나오는 영상을 자주 보았으며 TV에 나오는 영어 프로그램 중에도 원어민 위주의 영상과 원어민 아이들의 표정까지 볼 수 있는 영상물을 자주 보여주었다. 듣기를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말하기가 된다. 역할극을 하면서 책 속에 있는 문장을 주고받기 하면 듣기와 말하기를 함께 하게 된다. 그 다음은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단계로 이어진다. 언어는 두뇌의 여러 영역을 사용하므로 뇌 발달에 큰 영향을 준다. 오늘의 놀이 활동에 연계되는 오디오를 들으면서 아이가 익숙해지도록 함께 듣고 따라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듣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상물에서 원어민 더빙의 속도이다. 아이들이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아이들의 수준에 비해서 속도가 많이 빠르기 때문이다. 그럴 경우 책의 수준을 낮추거나 더빙 속도를 낮추는 것을 권유한다. 그 후 아이와 엄마가 한 번씩 따라 읽고 다시 듣기를 하면 이전보다는 듣기가 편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다. 3. 영어 듣기 싫어하는 아이 대처법. 주변에서 아이들이 영어 듣기를 싫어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다. 그러나 아이가 싫어한다고 포기할 수는 없지 않은가? 아이들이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는 엄마가 의도적으로 연출을 해야 한다. 엄마가 이 노래 듣고 싶은데 우리 아기는 안 들어도 되니까 하고 싶은 거 해. 그러다가 모르는 척 이 노래를 어떻게 했지? 엄마는 왜 이렇게 어려운 거지? 등 연기를 하면서 아이들의 관심을 끌도록 해야 한다. 아이들은 엄마가 모르는 걸 가르쳐 줄 때 엄청난 자부심을 느끼는 경험을 한다. 그럴 때는 아낌없이 칭찬을 해주고 아이들이 관심을 가지도록 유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이들이 기분이 좋을 때 하면 가장 효과적이다. 그래서 아이들의 감정 상태와 리듬을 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까지 영어 듣기에 대해서 저희 아이들과 함께 했던 방법을 함께 공유합니다. 감사합니다.